안식일 제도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있습니다. 쉬어가게 만드는 거죠. 사람도 쉬고 밭도 쉬어라. 오늘날도 이런 제도를 비슷하게 가져와서 산도 쉬고 국립공원도 쉬고 또 특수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에게 쉼을 주는 그런 제도가 있기도 합니다. 이 안식일 제도는 목회자들에게도 적용이 되어지죠. 그래서 목사님들이 한 육 년 정도 사역을 하면 잠시 쉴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 뭐 어떤 교회는 일 년씩 주기도 합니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일 년이라는 시간은 그렇게 합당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한 육 년 정도 사역을 하고 난 뒤에 자신이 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잠깐 쉼의 시간을 갖거나 특별히 유적지, 기독교 유적지를 탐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것은 사역자들에게 참 좋은, 어, 필요한 것이다 라는 생각합니다. 저도 교회가 허락을 해주어서 이 안식년 제도를 가지고 유적지를 탐방하게 되어드렸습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예수님이 살았던 곳, 실질적으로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아, 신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할 때 그 예수님이 사역하셨던 것을 너무너무 가보고 싶어 했는데 허락해 주셔서 예수님이 살았던 곳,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곳, 예수님이 자라셨던 곳, 사역하셨던 곳, 그런 것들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마지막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들어갈 기회를 달라고 기도했던, 그러나 하나님께 응답받지 못했던 모세의 마지막 죽음의 장소 느보산에 가서는 그 모세를 생각하고 얼마나 큰 감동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위대한 복음의 사도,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하다 마지막 죽음을, 죽임을 당할 때는 참수형을 당하죠. 목이 잘려서 죽임을 당하는데 그 돌 기둥 위에 목을 대고 도끼로 내려쳐서 목이 잘렸다라고 하는 그 돌 기둥, 도끼 자국이 남아있는 돌 기둥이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그 돌 기둥을 보면서 또 얼마나 많이 그 바울의 삶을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또, 어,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었던 루터 선생님께서 자기를 죽이려는 많은 사람들을 피하여 바르크, 바르트부르크라는 성에 숨어듭니다. 그 성에 숨어들어서 아무도 모르게 홀로 시간을 보내는 중 거기서 그 당시 라틴어로 되어 있던 어려운 성경을 독일어 성경으로 번역을 해냅니다. 번역을 해내고 그 독일어 성경이 그 당시 인쇄술에 의해서 성경이 찍혀 나오고 찍혀놓은 성경이 사람들에게 뿌려짐을 통하여 종교개혁이 꽃을 피게 되죠. 그래서 사, 어, 루터 선생님께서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 숨어들었던 그 바르트부르크라는 그 성, 그 방, 외롭게 지내면서 성경을 번역했던, 오히려 그것이 종교개혁의 꽃을 피울 수 있었던 그 바르트부르크라는 그런 성 같은 경우도 너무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그런 곳들을 사역 중에 가볼 수가 있어서 얼마나 많은 감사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설교 사역, 또 교회를 여러 가지 봉사하는 사역들, 이런 사역을 하다가 잠시 쉼의 시간을 가지고 소위 안식년이라는 이런 제도를 가지고 그런 곳에 가서 편안한 마음으로 유적지를 보고 그곳에 사람들을 생각하고 흔적들을 보면서 감동과 도전을 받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냐 그러면 빨리 돌아가서 설교를 하고 싶다 생각이 들어요. 설교를 내려놓고 쉬러 나왔는데 그런 곳에 가게 되면 빨리 설교를 하고 싶다. 이곳에서의 감동, 이곳에 있던 사람들의 그때 그 열정, 헌신, 그런 것들을 체험하다 보면 다시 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목회자들에게 안식년 제도를 통한 유적지 탐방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참 유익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안식년 제도가 구약 성경에 있다가 신약 시대로 넘어오게 되어지는데 사실은 이 구약 시대에도 안식년, 희년이 잘 지켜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런 안식이란 제도가 신약으로 넘어오게 되면 점점 점점 희박해져 가기 시작하는데, 그리고 지금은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안식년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구약처럼 뚜렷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안식년 제도가 가지고 있는 궁극적인 뜻과 의미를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 영원한 천국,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약속의 땅이라 하는 것도 영원한 천국을 상징하듯이 이 안식을 통하여, 쉼을 통하여 장차 이 땅의 삶을 마치며 영원한 나라, 영원히 쉴 수 있는 곳이 있다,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성경에 안식일, 안식년, 희년 이런 제도를 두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쉼, 뭐 안식일이든 안식년이든 희년이든 이런 쉼은 오늘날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도 필요하죠. 그래서 현대인들은 직장생활 하다가 일주일에 하루 이틀 쉬지 않습니까? 이전에는 뭐 쉬는 게 어디 있었습니까? 우리 아버지 시대는 쉬는 게 아니라 일을 할 수 있다면, 한 푼이라도 벌 수 있다면 좋았던 시대이지만 지금은 바뀌어서 어, 일주일에 한 번 쉬죠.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오 일째 근무로 바뀌었죠. 또 사 일째 근무로 가려고 그러고 있는 겁니다. 쉬고 싶은 겁니다. 일을 하는 사람들은 쉬고 싶다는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또 그래 쉬, 쉬는 제도를 만들어 보니까 효율성이 높아지더라, 일을 잘하더라, 뭐 이런 경우가 있어서 쉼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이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다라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그런 관점에서 우리 성도들이 어, 가정에서 어, 부부간의 관계도 때로 좀 쉼의 시간을 갖게 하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뭐 제 아내에게 자주 준 것은 아니집니다만 어떨 때 한 번씩은 그 사모님들의 모임이 있거든요. 사모님들의 세미나라든가 그런 곳에 가게 만드는데 갔다 오면 굉장히 좋아해요. 일단 뭐 집에서 밥 해주는 것만 해도 좋은 거니까 그런 시간 갖듯이 우리 성도님들도 집에서 부부가 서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그런 각자에게 안식일 하루 정도 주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에, 오늘 하루는 내 밥 안 해줘도 돼요. 내가 알아서 먹을게. 당신 오늘 하루 쉬소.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배우자에게 마음껏 자기 시간 가질 수 있도록 배려를 하는 것도 좀 살아가면서 나눌 수 있는 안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 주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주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셨지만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에게 쉼, 쉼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했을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우리 주님에게, 우리 예수님에게, 지상사역을 하셨던 우리 예수님에게 쉼이 필요했을까요? 필요 없었을까요? 필요했습니다. 왜냐 그러면 우리 주님도 인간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주님이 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근거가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고 있죠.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셨던 곳이 있습니다. 어떤 곳입니까? 주님이 어디를 찾으셨죠?
막 시몬의 집.
모르겠으면 설교 제목을 보시면 됩니다.
한적한
설교 제목을 그냥 짓는 게 아닙니다. 다 오늘 내용의 핵심을 설교 제목에다 함축해 놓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찾으셨던 곳은 어디라고요? 한적한 곳이었습니다. 그 한적한 곳, 거기서 뭐 하셨느냐? 쉬신 거예요. 거기서 뭐 하셨느냐? 기도하신 거예요. 거기서 뭐 하셨느냐? 재충전하신 거예요. 거기서 뭐 하셨느냐? 교제하신 거예요. 이게 한적한 곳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셨다. 자, 한적한 곳에 가셨어요. 뭐 하러 가셨을까요? 이곳에서 뭐 하셨을까요? 그것을 보여주는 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여러분, 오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우리 주님이 한적한 곳에서 무엇을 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기도, 기도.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한적한 곳은 뭐 하는 곳이다? 기도하는 곳이다. 한적한 곳은 뭐 하는 곳이다? 쉬는 곳이다. 한적한 곳은 회복하는 것이다. 한적한 곳은 교제하는 곳이다. 한적한 곳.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 마가복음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왔다. 한적한 곳에 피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찾아올 정도로 분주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온 사람들과의 떨어진 시간을 갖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한적한 장소를 찾으셨던 겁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해요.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가셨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야, 너희들 한적한 곳에 좀 가. 왜? 밥 먹을 시간도 없는 거예요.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바쁘니까 주님이 야, 너희들 일하지 말고 잠시 한적한 곳에 가. 배를 타고 가. 사람들 따라올 수 있는 곳으로 가. 그리고 거기서 쉬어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한적한 곳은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재충전해야 되는 것이고 또 쉬어야 하는 곳입니다. 이게 필요합니다. 필요하기 때문에 주님도 이곳을 찾으셨고 제자들에게도 이곳을 허락하신 거예요. 이곳에서는 충전이 되는 곳입니다. 차도 기름을 넣어야 달리고 전기자동차 전기를 충전해야 달릴 수 있듯이 우리의 사역도 충전을 해야 지속적으로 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도 마찬가지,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런 쉼이라고 하는 것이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쉬는 것만 쉼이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쉼도 굉장히 중요한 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초인적인 능력으로 일을 했다 그랬어요. 넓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일을 했고 또 많은 교회를 세웠고 많은 사람을 훈련시켰고 그러는 중에 또 위협을 받아서 죽, 목숨의 위협도 여러 번 느꼈던 겁니다. 이번에도 터키 지역을 갔다 왔습니다만 그곳은 우리가 편하게 최신식 차를 타고 다니는데 바울 선생님이 그 길을 걸어 다닌 거예요. 생각하는 거죠. 야, 이 길을, 이 먼 길을, 이 험한 길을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바울 선생님이 끝도 없이 걸어서 다녔다. 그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우리는 조금만 가다 힘들면 에이, 입에서 막 시가 나오려고 막 그러는데 그 멀고 그 험한 길을 마다하지 않고 그게 또 누가 환영해 주는 것도 아닌 그 길을, 목숨의 위협에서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그 길을, 끝도 없이 바리새인 유대인들의 유혹을 받는 그 길을 어떻게 바울 선생님은 지치도 않고 그 길을 갈 수가 있었을까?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도 아이고 피곤해. 중간중간 쉬어가고 먹을 거 먹으면서도 아이고 피곤해 그러는데 그 당시 바울 선생님은 어떻게 그 길을 갔을까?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현장을 보게 되어지면. 그렇게 힘든 길을 우리 바울 선생님이 감당하셨는데 그렇게 바울 선생님이 그 엄청난 것을 감당할 수 있었던 원인이 어디 있을까? 무엇이 바울 선생님으로 하여금 지치지 않고 그 일을 하게 했을까를 생각하는 것은 아라비아 사막에서의 삼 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역을 하기 전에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바울은 홀로 삼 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때 자기가 지금까지 유대인으로 살면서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했었는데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사고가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 바뀐 사고를 가지고 삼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뭐 했을까요? 성경 봤을 것 같아요. 다시 봤을 것 같아요. 내가 잘못 생각했던 이 구약 성경의 메시아 그분이 이분이니까 그분을 찾으면서 구약 성경을 얼마나 깊이 있게 묵상하고 읽고 연구했을까? 그리고 그 시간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주님을 몰랐던 내, 그 주님 몰랐던 과거, 그 주님을 핍박했던 과거, 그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그 삼 년간 시간 주님과 깊이 있는 교제와 사랑을 나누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사역 현장에 나와서 순교당하는 그 순간까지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전진하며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 삼 년이란 동안 쉬지 않고 안식했던 그 시간, 주님과 교제했던 그 시간 때문이 아닐까. 저는 바울을 생각할 때마다 그 삼 년의 시간은 정말 귀하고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사람을 소개한다면 하나님과 친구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세입니다. 모세도 참 멋진 사십 년 광야 사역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광야 사십 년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 에너지가 어디 있냐라고 말한다면 출애굽을 하여 시내산까지 오죠. 그 시내산에서 일 년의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까? 시내산에서 보냈던 일 년, 그 기간 동안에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받죠. 레위 말씀을 비롯한 말씀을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말씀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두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 시간, 시내산에서 보내었던 일 년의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고 말씀을 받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보냈던, 친구처럼 대화했던 그 시간을 통하여 광야 사십 년을 모세가 지치지 않고 감당할 수 있었을 것이다 생각할 때, 비록 단 한 번의 기회에 삼 년이요 단 한 번의 일 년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주님과 깊이 있게 교제했던 그 시간을 통하여 정말로 초인적인 사역의 자의 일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분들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에서 조금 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 하나님과 계명을 받는, 하나님과 만나서 친구처럼 대화하는 장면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지 않습니까? 불러서 사명을 주셨잖아요. 이랬을 것 같습니다. 모세야, 네가 지난 사십 년 동안 살인자가 되어, 되고 도망자가 되어가지고 사십 년 동안 도망다녔지 않냐? 너 그때 어땠었니? 이렇게 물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모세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하나님, 저 정말 그때 힘들었어요. 저는 제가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생각했는데 제가 장인 어린애 양이나 치면서 나이가 팔십이 되고 사십 년의 세월을 보냈는데 나는 내 인생 이렇게 끝난 줄 알았습니다. 나는 평생 양치기로 내 인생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를 만나주셨잖아요. 불러주셨잖아요. 감사해요. 이런 대화를 하지 않았을까? 또 하나님이 이런 말씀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모세야, 내가 지금부터 하는 사역은 아주 힘이 드는 사역이야. 네가 앞으로 백성들 끌고 나가는데 백성들이 너의 편이 안 될 거야. 대부분의 사람들을 반대할 거야. 너는 외로울 거야. 너는 힘이 들 거야. 환영받지 못할 거야. 그렇더라도 너 용기 잃지 마. 힘 잃지 마. 내가 널 함께하는 사실을 기억해. 그래야 너 이 일 감당할 수 있어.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듣고는 모세가 또 이렇게 대답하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 그건 좀 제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사십 년 동안 외로웠지 않습니까? 제가 사십 년 동안 그 외로움을 이겨내는 훈련을 했거든요. 홀려 있는 시간 많았고 장인의 양을 치면서 광야 나갔을 때 외로운 시간 많았는데 제가 사십 년 동안 훈련된 사람이라 이제 사람들이 좀 나를 힘들게 하고 외롭게 하고 환경이 어려워지더라도 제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제가 인간인지라 제가 틀림없이 외로워하고 제가 틀림없이 힘들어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저를 꼭 붙잡아 주십시오. 꼭 도와주십시오. 혼자 있게 하지 마시고 제 곁에 와셔서 힘과 용기를 불어주세요. 이런 대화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친구처럼 그런 대화를 하지 않았을까요? 친한 친구들이 만나가지고 자질구레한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서로의 정을 쌓듯이 과거에 있었던 일과 앞으로 해야 될 일들 모세와 하나님이 얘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하나님과 모세의 관계가 더 깊어져 가지 않았을까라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대화하고 쉼의 시간을, 나만의 시간을 통하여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께 묻기도 하고 답하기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계신지요? 저는 한 번씩 기도원을 갑니다. 가까우니 감리산 기도원을 가게 되는데, 이 감리산 기도원을 가면 감사하게도 목회자들에게는 따로 방을 줘요. 혼자 있을 수 있는 따로 방을 줍니다. 그냥 다 같이 있는 게 아니라 개인 방을 하나 자그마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물론 공짜는 아닙니다만 그 개인 방을 쓰기 때문에 남들에게 피해받지 않고 홀로 있는 시간을 보내기 참 좋습니다. 금식기도 하기 좋고 성경 읽기에 너무 좋고 묵상하고 쉬기에 참 좋습니다. 그리고 기도원의 예배당이 큰데 예배가 없는 시간에 불을 다 꺼놓고 있거든요. 그럼 그 예배당에 딱 들어가면 좀 어둡죠. 어두운 시간에 넓은 예배당에 사람이 한두 명 정도밖에 없어요. 그럼 그 예배당에 앉아서 묵상하고 주님과 대화 나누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참 좋아요. 그런 자리를 갖게 되어지면 주로 제 사역에 대해서 되돌아보죠. 사역을 하면서 힘들었던 것, 어려웠던 것, 잘 해결하지 못했던 것, 이런 것들을 주님께 하소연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요. 그런 시간을 갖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 그러면, 하나님이 제 좁은 마음과 이 좁은 생각들을 막 기계로 넓혀주는 것 같아요. 우리 몸이 이상이 있으면 기계가 들어가서 막 넓히고 하는 작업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저의 마음과 생각을 막 넓혀주는 것 같아서 그런 시간을 갖게 되면 또 어떤 생각이 드냐 그러면, 야, 빨리 가서 설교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쉬러 갔는데 마치 안식년을 보낸 것처럼 그런 시간을 갖다 보면, 야, 빨리 가서 설교를 하고 싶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바로 이 한적한 곳, 나만의 한적한 곳, 그 한적한 곳이 주는 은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다시 앞서 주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읽어드렸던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나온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주님이 쉬라고 그러셨어요. 쉬어라. 자, 왜 이렇게 쉼이 필요했냐 그러면 오늘 본문도 보시면 오늘 본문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에 보면 우리 주님과 제자들이 병 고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몬의 장모님도 고쳐주고 또 소문이 나니까 온갖 병자들과 귀신들과 아픈 사람들이 끝도 없이 몰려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과 제자들이 그 사람들을 어떻게 고쳐주었어요? 일일이, 일일이 고쳐주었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얘기 들어주고 필요성 채워주고 문제 해결해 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의사들이 우리한테 시간을 몇 분 줍니까?
의사들이. 내가 어렵게 어렵게 예약을 해서 병원 갔는데 의사가 나한테 딸랑 몇 분 안 줍니다. 뭐 십 분, 이십 분 주는 의사가 있습니까? 드뭅니다. 뭐 그런 의사도 있겠습니다만 <laughs> 대부분의 의사들이요, 막 많은 손님 받기 위해서 금세 내 얘기 안 들어. 내 얘기 안 듣고 자기 얘기 얼마, 얼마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일일이 일일이 만나서 들어주고 하소연 들어주고 아픈 거 듣고 이해해주고 그리고 고쳐주고 채워줘서 돌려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끝도 없이 찾아오는 거죠. 끝도 없이 찾아오니 마가복음 말씀처럼 먹을 시간조차 없는 거죠. 밥 먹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바쁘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본인도 그렇고 제자를 위해서도 한적한, 한적한 곳에 가자, 한적한 곳에 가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제자들이나 주님이 이 한적한 곳을 찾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쁘잖아요. 자, 바쁘면 못 먹어, 건강 상해. 바쁘면 기도 못해, 영적으로 상해. 영육간에 상하는 거예요. 영육간에 상하면 좋은 사역을 할 수가 없어요. 먹어야, 힘이 있어야 일을 하든 운동하든 살아가죠. 못 먹으면, 골아버리면, 아파버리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죠. 영적으로도 채워야 하는 거예요. 쉼을 통하여 기도하고, 쉼을 통하여 충전하고, 쉼을 통하여 새롭게 나아가야 되는데 그런 시간을 갖지 못하면 영적으로 탈진해버리는 겁니다. 탈진해버리면 사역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교단에서도 몇몇 목사님들이, 큰 교회를 목회, 목회, 목회하신 목사님들이 갑자기 이제 번아웃이라고 그러죠. 영적 탈진 상태 오신 분들이 계세요. 갑자기. 그래서 사역도 할 수 없고 모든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때 그 교회 장로님들께서 목사님에게 무조건 쉬라고 하셨죠. 목사님 무조건 쉬세요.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쉬세요. 일 년 동안 쉬게 하니까 더 멋지게 사역자로 회복되는 것을 우리 교단 목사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쉼이라고 하는 것, 열심히 일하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나만의 한적한 곳에 시간을 정하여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거기서 충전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걸 갖는 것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이런 자신만의 한적한 시간을 갖고 있는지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목사님, 그것은요 시간 많은 사람의 것이지 우리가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우리가 어떻게 이박 삼일씩 집을 비워서 기도원도 가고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 당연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만의 한적한 시간을 갖는 방법을 만드셔야 돼요. 대부분 이제 자녀들이 자라서 출가를 하게 되시면 여러분 집에 방이 아마 하나 정도는 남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방을 한적한 주님을 만나는 장소로 만드시면 됩니다. 작은 책상 하나 갖다 놓고 기도 분위기 딱 만들 수 있는 그런 방을 하나 만드셔서 그 시간 틈날 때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정하지 않더라도 짜투리 시간이라도 그곳에 가서 하나님과 여러분의 만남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런 방이 없더라도 얼마든지 여러분 집 한 공간에 그런 장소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자기만의 공간에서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영적으로 충전하신 분이 우리 중에 계신 겁니다. 그런 공간을, 자신만의 공간을 만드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의 영적인 것을 채우십시오. 거기서 기도하고, 거기서 성경 보고, 거기서 묵상하고, 거기서 주님과 대화하고, 그래서 여러분의 영적인 것들이 항상 살아있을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이 조금만 노력하고 조금만 애를 쓰면 얼마든지 여러분만의 공간을 만들 수가 있단 말입니다. 공간이 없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없는 것도 아닐 수가 있어요. 그런 노력을 안 하니까, 그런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아무 느낌, 필요성을 못 느끼니까 내가 뭐 그런 나만의 공간 없어도 나는 신앙생활한테 별 이상이 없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전능하신 주님께서도 그 쉬는 시간을 가지셨고 그 한적한 곳을 찾으셨고 거기서 제자들과 함께하고 교제하셨는데, 우리 주님도 그러셨는데 우리 주님이 그러셨다면 우리도 그럴 만한 필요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특별한 장소를 가지 않더라도 여러분만의 장소를 만들어서 주님과 깊이 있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든다면 여러분의 영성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찬란하게 빛이 날 줄로 믿습니다. 한적한 곳, 한적한 장소는 말씀을 정리해 볼 때 자신의 믿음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냉정하게 자신을 되돌아보는 거지. 나는 믿음 생활 잘해왔는가? 앞으로 잘할 건가? 자기 믿음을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지나온 인생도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 바르게 살아왔는가? 잘 살아왔는가? 앞으로 남은 인생 잘 살 건가? 자기 인생에 대해서도 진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영성을 가지고 주님에게 질문을 던지고 주님의 답을 받고, 주님의 질문을 받고 여러분의 대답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고 주님과 교제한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곳에서 성경을 읽으셔야 됩니다. 목사님, 읽어도 똑같고 안 읽어도 똑같아요. 읽고 나면 뒤에 바로 까먹어요. 밥 먹어도 배고픈데 또 먹잖아요. 에이, 밥 먹었는데 금방 배고프니까 그냥 안 먹자. 똑같으니까. 그러면 안 되는 듯이 읽어서 모르더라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잊어먹더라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일 년에 일독은 해야 하는 거예요.
일 년에 일 독 사실은 작지만 최소한의 목사님 일 년에 일 독에도 아무것도 모르겠는데요. 제가 십 독을 해도 모르겠더라고요. 이십 독을 해도 모르겠더라고요. 똑같아요. 그래도 읽는 겁니다. 막 부담을 가지고 읽는 겁니다. 읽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읽는 거예요. 그 시간을 갖는 거죠. 읽고 묵상하고 또 설교자를 연구하고 그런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런 시간을 갖다 보면 영적인 힘이 있고 지치지 않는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어, 살아가는데 참 잘 살아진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에너지가 공급되어지기 때문에 살아지는 거예요. 육적인 에너지뿐 아니라 영적인 에너지가 공급되어져야 여러분의 삶에 더욱더 찬란한 빛이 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생기 발랄하고 통통 튀는 모습, 통통 튀는 모습, 금방 에너지가 들어 차가 쌩쌩 달릴 수 있는 그런 모습, 이것은 바로 한적한 곳에서 주님과 함께함의 결과라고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한적한 시간을 통하여 기도하시고 재충전하시고 제자들과 이야기하시고 교제하시고 새로운 에너지를 채우셨듯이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한적한 시간을 통하여 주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셔서 매일매일 생기발랄하고 통통 튀는 영육간에 통통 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